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신혼집 랜선 홈투어를 해볼 거예요. 저는 11월에 집에 입주했는데 저희 집은 오피스텔이고 LH가 매입한 건물이에요. 그래서 신혼부부 매입 임대로 입주를 하게 되었어요. 집은 광교에 있고 광교역에서 진짜 가까워요. 여유롭게 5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 완전 역세권이어서 진짜 편리하고, 그리고 스세권이라고 하죠. 스타벅스가 역보다 가까운 3분 거리, 올리브영, 대학가 근처라서 맛집도 되게 많아요. 오피스텔인데 동은 하나고요. 총 10층까지 있는 건물이에요. 저는 2020년도 3분기 매입임대 통해서 입주를 했어요. 제가 매입임대 한참 알아볼 때 진짜 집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어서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매입임대 알아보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었어요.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보증금, 임대료, 관리비 이런 부분인데, 여기는 일단 제가 입주할 때 최소 보증금은 800만 원부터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최대 보증금 전환은 6,700만 원까지 해서 그 안에서 대출과 여건에 맞게 조절해서 내실 수 있고, 지금은 당장 보증금이 1,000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해도 입주를 포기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1,000만 원 보증금을 하고 거기에 맞는 월 임대료를 내다가 여건에 맞게 횟수 상관없이 계속 계속 보증금을 그때그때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보증금을 최대로 낼수록 월 임대료는 낮아지니까 최대한 신혼부부 은행 대출을 이용해서 저도 6,700만 원 보증금으로 월 10만 원대 임대료로 투룸에 살고 있습니다.
집은 막 엄청 크진 않고 둘이 살기 딱 좋게 13평 정도 되고요. 미니 투룸이에요. 처음에 행복주택이랑 행복주택이 당첨이 돼서 행복주택 들어갈 뻔 했다가 중간에 매입임대 당첨이 돼서 구조도 더 좋고 평수도 조금 더 넓은 매입임대로 전환해서 입주했어요. 그럼 이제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하 1층에서 바라본 뷰고요. 총 10층 건물이고 지하 1층 통로 옆에는 CU가 하나 있어요. 지하 1층 말고 그냥 1층 통로도 건물 옆쪽에 있어요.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거실은 진짜 미니 미니해요. 13평에 투룸이라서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 딱 소파랑 TV, 거실 테이블 이렇게 들어갈 공간 정도 있습니다. 소파는 3인용인데 보시다시피 여기 작은 방 들어가는 입구가 아주 살짝 가려서 이 치수 때문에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다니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최선이어서 3인용 소파를 거실에다 두고 있고, 거실 거리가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어서 TV 인치도 엄청 고민을 했는데 오빠는 75인치, 저는 65인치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국 제 뜻대로 65인치로 했는데 오빠가 75인치 하면 너무 클 뻔했다고 인정하더라고요. 이 거실장도 옵션이에요. 두 개를 합쳐놓은 건데 그냥 수납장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긴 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욕심내서 예쁜 거실장 쓰겠다 하다가 오빠가 그냥 쓰자고 해서 마지못해 썼는데 그냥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저희 집에 오면 뭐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빨래통이에요. 라탄 느낌의 빨래통인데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거실 테이블은 거실이 좁다 보니까 진짜 심플하게 하려고 한샘 거를 골랐고요. 컬러도 소파랑 비슷하게 맞췄어요. 가격은 되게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 그냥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는데 한 6만 원대? 그리고 이 사이드 테이블은 소파 산대에서 서비스로 주셨는데 소파랑 침대는 제 본가 쪽에 있는 우드올렌스라는 가구점에서 샀어요. 제가 인스타로 검색해서 찾아보고 너무 감성이 예뻐서 구매하러 갔던 곳입니다. 우드올렌스 갔을 때는 등받이가 레드랑 아이보리였던 것 같은데 컬러 책자 보고 등받이 컬러랑 쿠션 컬러 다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린이랑 블루로 했고 쿠션도 좀 알록달록하게 골랐고 마음에 드는 컬러로 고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질감은 살짝 패브릭 같으면서도 이렇게 뭐 묻으면 잘 지워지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거실에서 바로 주방이 보여요. 저희가 여기다가 테이블을 놓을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가로 공간이 많이 차지하지 않는 원형 테이블로 놨어요. 원형 놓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조금 긴 식탁을 놨으면 여기 통로가 너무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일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의자는 저희가 아직 구입 전이라 제가 보조 의자만 놨는데 이거 둘 다 당근마켓에서 15,000원, 17,000원으로 구매했습니다. 따로따로 샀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현관문인데 저희가 가리개 커튼으로 가려놨어요. 거실이 너무 바로 환하게 보인다고 오빠가 하자고 해서 가리개 커튼으로 해놨고 이쪽이 주방입니다. 구조가 두 개가 있는데 그나마 이 구조가 거실이랑 주방이 조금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행복주택 당첨됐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행복주택은 옵션이 정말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게 냉장고거든요. 조금 사이즈가 작기는 한데 둘이 살기에는 워낙 충분해서 여기가 위에가 냉장고, 아래가 냉동실. 둘이 쓰기에는 그다지 생각보다는 작지 않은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 밑에 옵션으로 또 세탁기가 있어요. 이것도 둘이 쓰기에는 정말 충분합니다. 벌써 세탁기랑 냉장고만 해도 혼수 비용이 많이 세이브 되기 때문에 완전 다 준비해서 시작하지 않을 거면 옵션이 있는 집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도구랑 주방도구는 그 잠실 쪽에 있는 락앤락에서 제가 진짜 많이 구매했어요. 락앤락 스토어가 2층으로 되어 있는데 석촌고분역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 전기포트도 한 5만 원인가에 그때 진짜 할인하고 있어서 샀었고, 컵이랑 그릇도 그때 락앤락에서 같이 샀었어요. 컵, 그릇, 조리도구, 냄비 세트 다 락앤락에서 구매했었어요. 그리고 위아래는 다 수납장이에요. 수납장이 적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 안방이 있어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퀸사이즈 침대가 하나 정말 딱 들어갈 만한 크기고, 여기 붙박이장은 옵션이에요. 옵션인데 크기가 작아서 센스 있게 미닫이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는 <laughs> 블라인드가 주문했는데 너무 늦게 와서 제가 가려놨어요. <laughs> 여기는 패스하고, 그 붙박이장도 내부 구성은 다 달라요. 여기는 이렇게 칸이 조금 작은 옷들 넣을 수 있게 다 나눠져 있고, 여기는 또 이렇게 위아래 상의 하의만 넣을 수 있게 나눠져 있고 저 끝에는 롱코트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침대도 우드올렌스에서 소파랑 같이 구매했고 사이즈가 프레임은 퀸 사이즈인데 퀸 사이즈보다 양 사이드가 조금씩 더 커요. 그래서 이 프레임이랑 매트리스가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누워보면 정말 체감할 수 있는데 체감은 진짜 킹 사이즈 같아요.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드등. 이거는 따로 무드등 두지 않아도 돼서 되게 좋아요. 얘는 저의 애착인형 계란말이입니다. 촉감 너무 좋아요. 그리고 거실 소파 바로 뒤쪽으로 작은 방이 있어요. 작은 방이 이렇게 세모처럼 끝에가 되어 있는데 제가 구조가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근데 다른 하나는 그냥 더 세모가 없이 더 작아요, 작은 방이. 그래서 저거는 그냥 보너스 공간처럼 쓰고 있어요. 무선 청소기랑 제 집에서 쓰던 화장대거든요. 요즘에 많이 쓰기도 하는데 사이즈 작은 화장대 그냥 하나 놓는 것보다 훨씬 실용적인 것 같아요. 칸도 6칸이어서 수납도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이 보너스 공간에는 저희가 리빙박스를 둬서 겨울용품 보관 좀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제 헬멧과 부츠 잔뜩 들어있어요. 저거는 오빠 부츠랑 너무 외출을 안 해서 그냥 청바지 입고 싶어서 입어봤어요. 이거는 저희 친오빠가 사준 옷장이에요. 이렇게 양옆에 미닫이고 하나는 옵션으로 전신 거울 넣은 거고 이쪽은 서랍이랑 그때그때 외투 걸어놓을 수 있게 제가 일부러 오픈형으로 옵션 선택해서 넣었어요. 여기도 위아래 옷들 보관하고 이게 20만 원대로 구매했던 것 같은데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비싼 가구들이랑 비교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냥 깔끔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방 바로 옆에 화장실 있거든요. 제가 세안밴드 걸어놓은. 욕실도 이 거울 뒤에 다 수납 공간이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따로 칸막이 되어 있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행복주택이랑 자꾸 비교를 했거든요. 행복주택이랑 여기랑 선택지가 두 개였어서 여기에 바로바로 쓸 수 있는 바디로션, 워시 제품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욕실 용품 여분이랑 휴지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고요. 근데 저희가 여기 이 호수는 첫 입주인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타일이 다 갈라져서 깨져 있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진짜 한동안 또 LH와 전화를 했었던, 처음에 이거를 말끔하게 해주시겠다고 LH에서 고용한 업체라고 해야 되나? 관리업체? 관리업체에서 그렇게 말해서 믿고 갔는데 와보니까 <laughs> 그냥 이렇게 실리콘만 잔뜩 발라놨어요. 이렇게. 제가 그 대리 업체랑 말이 안 통해서 LH에 직접 전화했더니 바로 하자 접수해주셨는데 아직도 안 되고 있습니다. 11월에 했는데. 벌써 밤이 됐어요. 거실 창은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고 양쪽에서 다 열 수 있어요. 매입 임대는 LH에서 직접 시공해서 지은 게 아니라 자재가 막 그렇게 안 좋거나 하진 않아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창도 KCC 창으로 되어 있고 창도 묵직해서 보온 효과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반만 열리거든요. 저희 집 뷰는 정면에 주택이 있고 사이에 하천이 있어요. 조금 아까 제가 포크 주문한 거 왔는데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무슨 포크 하나가 이렇게 늦게 오는지. 패키지가 좀 귀여운데요? 포크 4개 샀어요.
이 건물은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으로 나온 거라서 입주 조건이 무조건 신혼부부고요. 저는 혼인신고 전에 결혼 준비하면서 신청했던 거라서 예비신혼부부로 넣어서 입주 전에 대출 진행하면서 혼인신고하고 그렇게 당첨돼서 입주했어요. 저는 처음 1순위가 무조건 아이가 있어야 1순위예요. 그리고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나 예비신혼부부는 무조건 2순위 이렇게 자격 조건이 주어지는데 저는 2순위에 42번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광교 장안프라임이나 영통역에 있는 아이파크 오피스텔 그리고 호매실의 로얄팰리스 이렇게 세 가지 보고 있었는데 42번이다 보니까 원하는 집에 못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여기 장안프라임은 아무래도 조금 13평의 미니투룸이잖아요. 그래서 1순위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거의 선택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2순위까지 넘어오고 제가 제일 바라던 호수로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여기 장안프라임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하나 참고하셔야 될 게 모든 층의 2호 라인은 조금 비추해요. 2호는 아예 옆에 건물이 그냥 꽉 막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거실에 창이 크게 나 있는데 거실 창에서 바라본 뷰가 그냥 한 3분의 2 정도가 건물, 그냥 바로 앞에 건물이고 심지어 그 반대편 건물 내부까지 다 보이는 정도로 가까워서 거기는 2호 라인은 조금 비추입니다. 매입임대는 집 퀄리티가 너무 떨어진다 이런 얘기도 제가 알아볼 당시 진짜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물론 곰팡이, 누수 이런 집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 근데 집 열람 기간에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그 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후기나 이런 거를 잘 보고 들어오면은 그 와중에도 진짜 저렴한 임대료와 보증금에 진짜 좋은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혹시 매입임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입주 예정이신 분들은 한번 제 영상 잘 참고해보세요. 제가 호매실 로얄팰리스랑 영통역 아이파크 주택 열람할 때 찍어놓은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냥 구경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집이 작아서 벌써 끝났는데 그냥 제가 한 지금 3달 조금 안 되게 살았는데 아직 한 달을 꽉 채워서 살아보질 않아서 관리비 얘기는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제가 결혼식이 6월이라서 앞으로 결혼 준비 관련 영상도 많이 올릴게요. 안녕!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